그냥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원하신 하나님 메시지가 뭡니까? 제가 10월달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그때 하나님 제 마음에 감동을 주신 말씀. 저는 그래요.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목회자에게 주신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신 메시지라 믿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유튜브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는데, 목사님, 저희 가정의 올해 목표가, 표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입니다. 제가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럼 다른 교회 다니시는데 그 유튜브를 들으시면서 그 말씀 들으시면서 그 말씀이 마음속에 와닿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 한해 우리 가정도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 그런 믿음의 가정, 그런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시험 받을 때 있어요. 낙심할 때 있어요. 그럴 때 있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에 대한 내용이에요. 아삽이라는 사람이 시편 73편을 썼거든요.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데 이 성경 전체 73편을 꼭 읽어보면은 앞에 보면은 아삽이라는 사람이 신앙생활하다가 넘어질 뻔했대요. 시험에 빠질 뻔했대요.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그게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들이 잘 되는 거 보고 자기가 넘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승승장구하고 더 잘 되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녀들이 더 잘 되고 더 잘 살고 아프지도 않고 하는 일마다 복되고, 심지어는 죽을 때에도 악한 자들이 고통 없이 죽는다는. 아삽이라는 사람이 정말 그는 하나님께 힘들게 어렵게 예수를 믿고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데, 주변에 보니까 악한 짓하고 거짓말하고 잘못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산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막 넘어지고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빨리 앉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사람들 있어요? 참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힘들고 어렵게 신앙생활하는데, 누구는 교회 안 다니는데도 잘 돼요. 신앙생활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은 잘못되는데, 믿지 않는 자녀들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나는 기도하면서 사업하는데 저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자기 맘대로 사업이 더 잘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그런 분 없어요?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힘든 분? 아삽이 지금 그렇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고민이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하나님 성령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뒤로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자라오면서 참 낙심할 때가 여러 번 있었어요. 특별히 이 중고등학교 때 그럴 때가 있었어요. 저랑 같이 다녔던, 제가 몇 번 얘기했네요. 저랑 같이 다녔던 친구 있는데, 단짝 친구는, 그 친구는 교회를 안 다니는데 공부를 너무너무 잘해요. 전교 1등, 전교 1등. 그 친구는 저를 참 좋아하고 저도 그 친구를 좋아하는데, 참 보면은 내가 그 친구한테 말을 안 하는데 너무 공부를 잘하니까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잘한다고 하지만 늘 비교하면 힘든 거예요. 그냥 그 친구는 교회도 안 다니고 뭐 공부할 때도 만화책 보고 뭐 자기가 할 거 다 하고, 나는 교회 다니니까 교회 항상 가고 공부할 때 성경책 읽고 잠깐 기도하고, 그 친구는 그런 거 없어요. 근데 늘 1등이에요. 나는 독서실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 두 개 틀리면 그 친구는 그냥 밤에 와가지고 1시간 공부하고 100점이에요. 근데 어느 때는 당연하다 생각하고 어느 때는 하나님, 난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 기도하고 말씀 보고 공부하는데 하나님 저도 잘 되게 해주셔야죠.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때로는 아유 나도 저 친구처럼 그냥 내 마음대로 살까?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도 안 다니고 할까? 그런 생각이 언뜻 언뜻 스쳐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이겨나갔습니다. 혹시 여러분 직장 생활하면서도 새벽 기도하며 시작하는 여러분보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더 존중되고 더 인기 끌고 잘 나가는 거 보고 배 아프지 않았습니까? 그럼 배 아프지 마세요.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세요. 아삽이란 사람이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보면 그 뭐라고 써있냐? 아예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볼까? 나도 무슨 경건하고 거룩하고 그렇게 아니라 나도 저 사람처럼 악한 짓 하며 겉모술수로 한번 살아봐? 그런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근데 아삽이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15절 보면 아니야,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배신하는 거지. 내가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달려왔는데 내가 신앙 다 버리고 하나님 다 버리고 저 사람처럼 거짓되고 악한 짓을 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배신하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믿는 사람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은 넘지 말아야 돼. 힘들고 어려워도 그 믿음의 선을 넘지 말아야 돼요. 그 선을 넘어지면, 자꾸 선을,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그 선이 넘어지면 돌이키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믿음으로 말씀 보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그 중심이 무너지면 세상 사람도 아니고 신앙인도 아니고 어땠다 쓸모가 없어요. 세상 사람이 부러워서 그런 것 때문에 신앙 다 버리고 내 맘대로 살아가면 잘 살겠다. 그 선 넘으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고민이 있어도 믿음의 울타리 안에서 해야 돼요. 내가 다 이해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고 내가 다 느낄 수 없지만 그래도 믿음의 울타리 안에 살아가야 돼요. 자꾸 그 선을 넘으면 안 돼요. 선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의와 하나님 앞에 인격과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그 선을 잘 지켜야 돼요. 그거 넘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아삽이 그런 마음, 그래, 내가 저렇게 저 사람대로 살아가면 내가 하나님 배신하는 거야. 내가 하나님 배신하면 안 돼. 내가 그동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데 내가 저 사람 원리대로 삶을 살아야 되겠어? 깨달아요. 그러면서 16절에 보면 심한 고통이 와요. 그게 뭘까요? 그 솔직한 마음. 아삽은 믿음 생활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을 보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예배하고 나가서는 세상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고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그 양심에 깨닫게, 너 그러면 안 돼. 너 믿는 자가, 믿는 아들이 신앙의 여정이 그렇게 살면 되겠니? 하나님 자꾸 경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갈등이 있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자꾸 멀어지네? 내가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고민이 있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봐야 되는데 자기 일주일의 삶에 거짓된 모습을 보면서 부끄러운 거예요. 예배가 기쁨이 안 되는 거예요. 죄책감에 시달리는 거예요.
내가 그렇지 못했는데, 내가 행한 거 다른 사람 보면 부끄러운데, 그런 갈등 가운데 심한 고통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런 분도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백성이라고 살면서도 일주일의 삶을 돌이켜보면 세상 사람보다 더 못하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입으로 고백하면서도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하시면서도 하나님보다 내가 앞장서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나에게 지켜주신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을 지키려고 살진 않습니까? 혹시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정직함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뻔뻔스럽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축복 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그런 마음 없습니까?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100% 순종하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요. 정도의 차이만 있는 것이지. 그럼에도 아삽은 신앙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 신앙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고민이 되고 힘들고 어려워도 세상에 나가지 않았어요. 믿음으로 하나님 붙잡았어요. 여전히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고 마음속 때문에 시기와 질투와 그 욕심 때문에 내 마음이 힘드는 문제가 있어도 그것마저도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 문제를 하나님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삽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해결됐어요. 그게 뭐냐? 17절이에요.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성경 한번 보세요. 성경 피세요. 그럼 예배드리면 꼭 성경 피세요. 성경 없이 예배드리면 안 돼요. 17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 그게 뭐야? 여전히 마음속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다가 하나님 깨닫게, 저 악인들은 결국에 멸망할 것이고 곧 멸망할 것이라는 깨달음이 온 거예요. 나는 그래도 믿음 안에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돌보신 하나님의 백성이니 영원토록 하나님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시험도, 인생의 어렵고 힘들 근심의 문제도 하나님 전에 예배할 때 그 문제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크게 한번 해보세요. 할렐루야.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 놓치지 마세요. 힘드니까 더 기도해야죠. 힘들수록 더 예배해야, 그래야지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우니까 예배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가정의 문제가 힘드니까, 그럼 그 문제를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혼자?
여러분이 혼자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해 보세요. 근데 해결했습니까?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며 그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문제가 해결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전에 나오질 않아요. 일주일 내내 하나님 앞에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하면서 예배자가 되질 않아요. 아삽이란 사람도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전에서 예배할 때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여러분도 인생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풀려지는 역사 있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주의 전에 더 나와야죠. 더 하나님 붙잡고 나가야죠. 날마다 근심과 걱정 가운데 왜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자 되시잖아요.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 주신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못하고 내가 해결되는 교만하게 그 문제 끙끙대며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아삽이란 사람이 주의 성전에 나서 하나님 예배할 때에 하나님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 악인들이 곧 멸망한다는 거예요. 참, 그래서 너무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22절 보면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멍청했어요. 내가 우매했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는 짐승입니다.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짐승이, 동물이 깨달음이 있어요? 없다고요. 하나님 사람만이에요. 회개하고 누이치고 깨닫는 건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동물 같은 삶이었어요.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삽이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기 인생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관점으로 보니까 넘어진 거예요. 여러분, 시험 받는 사람 잘 보세요. 그게 하나님 관점으로 한 게 아니라 자기 중심의 세상 관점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 받는 사람 100%예요. 자기 욕심 때문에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관점으로 보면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내 욕심으로 바라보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아삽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내가 멍청했습니다. 내가 똑똑한 줄 알았더니만 세상적인 관점으로 나를 보고 다른 사람을 봐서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 믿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는 동물입니다. 짐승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붙들어 주신 가운데 살았는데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읽은 25절부터 오늘 본문 28절까지는 신앙적인 결단과 신앙 고백이에요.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라고. 25절 자막 한번 봅시다. 25절 시작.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다. 보세요. 내가 믿음이 아니라 세상의 눈을 보니까 아주 사람들이 그냥 다 보면서 부러워했는데 이제는 하늘과 땅에 하나님만 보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만 보세요.
남 자녀 잘 되는 거 보지 마세요. 믿지 않는 자녀. 자기만 속상한 거예요. 하나님 내 자녀 지키시고 인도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거기서 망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더 부자 되고 싶어요? 세상에서 부자 된 사람 보면서 배 아파하지 마세요. 하나님 여러분 인생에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잘 되고 싶어요? 여러분도 더 잘 된 사람 배 아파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사람은 높은 사람이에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걸 잊어버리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면 자기 자신 힘든 거예요. 하늘과 땅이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는다. 또 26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 내 마음의 반석이시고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삽은 솔직히 하나님 내 마음은 연약해요. 자꾸 넘어져요. 자막 다시 한번. 하나님 내 마음 연약해요. 자꾸 넘어져요. 그러나 하나님 내 마음의 반석입니다. 영원한 분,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만 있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넘어지지 않아요. 참 연약해서 넘어져서 바람이 이리 불면 일로 가고 저 사람 이 말하면 저리 가고 저 사람이 또 저 말하면 저리 가고 그렇게 흔들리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의 반석이 되어서 어떤 삶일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굳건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분깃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의 백성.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마음이 가벼우면 안 돼요. 누가 이 말하고 저런다고 마음이 흔들리면 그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의 사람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 앞에 굳건하게 누가 뭐래도 나는 하나님의 우선주의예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나 흔들리지 않아. 너 신앙생활 하자면 잘 되는 거야. 그래, 그래, 잘 돼. 나는 믿음 안에서 좀 부족하더라도 내가 좀 못할지라도 하나님 사랑하며 살 거야. 할렐루야. 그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잘 알면 뭐 하려고 그래요? 잘 돼서. 그거 하나님 영광도 돌리지 못하고 남 유익하기도 못하고 그냥 자기 자랑하려고 잘 되려는 거예요. 하나님 믿음 안에서 잘 되는 사람은 하나님 그 사람은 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건지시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잘 돼야지. 나나 잘 됐다 하면은 그때뿐 남도 인정 안 해요. 그런 사람들. 참 이 아삽이라는 이 사람이 아주 얼마나 솔직한지 제가 말씀을 또 깨달아요. 그러면서 또 결단해요. 27절에. 27 자막 한번 볼까요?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느니라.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망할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자꾸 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망하는 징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지 자꾸 멀어지면 안 돼요. 그게 잘 될 것 같아요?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자꾸 멀어지면 잘 되는 사람 저한테 와보세요. 진짜 잘 되는지 보자고요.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의 울타리 안에서 믿음대로 살아가야지 승리하고 하나님 축복 주시는 거예요. 자꾸 멀리 하려고 하고 예배를 그치고 하나님의 기도를 멈추고 하나님 말씀 묵상을 멈추고 하나님의 중심을 멀어지면 내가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올 한해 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꼭 여러분 망가뜨려야지만 여러분이 그때 정신 차릴 거예요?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힘들고 어려도 주님 붙잡아야 나를 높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 원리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잘 살 것 같아요. 보십시오. 올 한해 내기 한번 해봅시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축복받고 하나님 없이 멀리하는 사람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망하는지 보세요. 이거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제 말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말했고 하나님은 멀어지면 망한다고 그랬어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종들이 주님 가까이 함으로 다 복을 받아야죠. 자꾸 멀어짐으로 망한 인생 살면 안 돼요. 아, 그것도 힘들다 저것도 힘들다 잠깐 망한 소리 들리면 안 돼요. 망한 소리 고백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다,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공하고 실패하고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다른 거예요. 이게 성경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결론으로 28절 얘기합니다. 28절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오라고요? 누구에게 복? 하나님을 가까이는 내게 복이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어려움을 다 돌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행적을 전파, 이게 간증한다. 하나님 나 이렇게 돌봐주셨어. 하나님 나 이렇게 축복 주셨어. 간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올 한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 메시지를 주셨어요. 이게 자기 차원에서 그냥 예배 잘 드리면 축복한다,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더 심도가 있어요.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세상에서 고민이 많고 시험이 많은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 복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피난처로 삼는 자가 하나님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올해도 여전히 여러분의 삶은 세상 가운데 자꾸 시험을 받고 유혹을 받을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 믿음 없는 저 사람처럼 잘 되는 사람처럼 따라갈 것이냐. 내가 성경의 원리대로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삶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세상처럼 권모술수로 죄를 지면서까지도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갈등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에 이 말씀 기억해서 아니야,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 깨닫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 나의 피난처야. 내가 의지할 거 하나님밖에 없어. 하나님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거야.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넘어지지 마십시오. 새해가 밝았더라도 금방 바뀌는 게 아니에요. 이런 말씀 붙들고 다짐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까 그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그 친구 얘기했잖아요. 그 친구가 결국 어디 갔냐? 서울대 의대를 갔어요. 서울대 의대를 갔어요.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신학대학을 갔죠. 그래서 제가 세월이 흘러서 제가 목회자가 되어서 목사가 되어서 그 친구하고 이렇게 통화할 일이 있어서 진짜 몇 년 만에 뭐 10년이 넘어서 한번 통화를 했더니만 아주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 친구가 나한테 뭐랬는지 아세요? 현철아, 나 위해서 기도해줘. 여전히 교회 안 다녀. 왜? 자기가 정형외과 의사인데 수술을 하다가 잘못돼가지고 의료 분쟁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소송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래, 내가 기도할게. 너 힘내라. 너 그리고 하나님 믿어라. 그 부모님은 신앙생활 잘하는데 그 친구 안 해요. 너 교회 다녀라, 부모님처럼. 하나님 의지해라. 그 전화 끊고 내가 기도하는데 제가 깨달음이 와요. 그렇구나. 그 당시에는 내가 그 친구 너무 부러워서 참 속상하기도 하고, 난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왜 저 친구는 믿음 없이도 사는 저렇게 살냐 했더니만 결국 살아보니까 저 친구도 어렵고 힘든 부분이 있구나. 내가 그걸 몰랐어요. 그때 그 전화 받고 내가 위로를 받았어요. 아, 저 친구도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구나. 나는 다 잘 사는 줄 알았어요. 의사가 돼서 멋지게 살아갈 줄 알았더니 아주 고통스럽게 힘들게 오히려 목회자인 자에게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성전에 울 수 있잖아요. 하나님 붙들고 간구할 수 있잖아요. 그게 은혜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의지할 수 없으니까 술로, 세상 방법으로 인생을 이렇게 허비하며 심지어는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도 우리 믿는 사람은 어때요? 힘들고 하나님께 울고불고 하잖아요. 하나님 내 인생 책임져 달라고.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그 은혜입니다. 하나님 올 한해 여러분 가운데 복 주신다 말씀하셨으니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어리석은 마음 갖지 마세요. 그게 잘 사는 게 아니에요. 망하는 지름길이라고요. 이 말씀을 마음에 받지 않고 그래도 나 세상을 잘 그렇게 살아보세요. 나중에 책임 못 져요. 얘는 망하면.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의지하며 주의 존전 앞에 나와 깨닫고 믿음으로 힘차게, 그래도 힘들고 주님 붙들고 살아가는 정도 하나님 축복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그런 은혜가, 그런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